네, 죄송합니다. 네, 하다가 끊겨서요. 네, 매니저분 잘랐나? 안 잘랐네요. 네, 매니저분. 네, 이렇게 탈락자 매니저. 네, 매니저. 아니, 탈락자부터 먼저 뜯을게요. 아, 이분도 댓글 많이 달아주셨는데. 대한민국 만세는 사랑입니다님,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 네, 다음에 꼭 다시 신청 바랍니다. 그러면 매니저님이 누구 남았을까요? 안 나오신 분이 박민주님 나오셨고, 솜사탕, 두퍼, 이렇게 세 분. 엄다윤님 매니저. 모르겠다. 쿠림? 미니. 네, 미니 쿠림님도 매니저세요. 네, 축하드립니다. 오. 네, 이렇게 돼서 엄다염엄님, 네, 죄송합니다. 이렇게 미니쿠림님 두 분은 매니저시고요. 부매니저는 두퍼님, 민주님, 박민주님, 솜사탕님. 네, 이렇게 총 5분이고, 네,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매니저랑 부매니저는 제가 다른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는 댓글이나 뭐 등등 댓글을 달았는데 제가 답장을 못 해드릴 때 대신 답장해드리면 되고요. 네, 그리고 제 동영상에 좋아요, 그 다음 구독 필수, 네, 좀 어이없는데 저도. 네, 그렇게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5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네, 열심히 활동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미니팡님, 주물렁님, 아 진짜 주물렁 완전 어제 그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그랬는데 안타깝네요, 엄청. 트리미니님, 러브미니님, 대한민국 만세 사랑합니다님, 네, 진심으로 죄송하고요. 다음에 꼭 신청 바랍니다. 네, 다음에 꼭 뽑히길 바래요. 네, 그리고 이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러브미니님, 트리미니님, 대한민국 만세는 사랑입니다님, 미니팡님, 주물덕님, 네, 이 다섯 분들은 만약에 재신청을 원한다면 이 동영상에 재신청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. 네. 아무튼 다음에도 저라면은 막 이분들이 댓글도 안 달아주시고 구독도 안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안 눌러주시고 한참 있다 눌러주시고 막 그러면은 매니저나 부매니저 박탈 동영상 올릴 거고요. 그리고 또 매니저 신청, 부매니저 신청 방도 또 다시 올릴 수도 있어요. 네, 그럼 여태까지 사랑액체였습니다. 바이.